주기도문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계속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 나라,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 나라는 하나님 나라, 다른 말로 하면 천국, 하늘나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 똑같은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 하늘나라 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 이렇게 했는데 또 영어로 하면 왕국이라고 합니다. 왕국, 킹덤이라고 해가지고 킹덤은 왕국이라는 뜻입니다. 왕국이란 말은 왕이 다스리는 나라를 왕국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왕국이 아니죠. 그 왕이 다스리는 나라 지금도 있습니까?
예.
예, 어느 나라가 왕이 다스리는 나라라고 하죠?
영국.
예, 영국. 그래서 United of Kingdom이라고 합니다. 킹덤. 왕이 다스리는 나라. 이렇게 해가지고 왕국이라고 하면 왕이 다스리는 나라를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이렇게 천국, 하늘나라, 예, 전부 다 이게 다 같은 말입니다. 전부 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간구 중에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이렇게 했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기도인데, 자, 여기서 첫 번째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원칙 첫 번째 쉽게 할게요. 원칙 첫 번째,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 예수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나라가 임하옵시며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것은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 두 번째는 이제 그 사명을 누가 맡냐면 12 제자들이 맡는다. 12 제자들이 예수님의 사명을 이어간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것을 오늘날 교회와 우리가 이어간다.
이렇게 흘러갑니다. 이 원칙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 천국이다. 하나님 나라. 우리가 죽으면 천국 간다. 우리가 죽어가지고 천국 가는데 거기에는 황금길이 깔려 있고 빌라가 막 세워져 있고 누워 있으면 이제 그냥 새들이 날아다니고 이제 과일도 마음대로 따먹고 이런 곳 아니다. 그런 곳 아니다. 그 전부 다 거짓말이고 이 땅에 천국을 만들어 가야 된다. 그래서 이 땅에다가 뭐 왕국을 지어야 된다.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거짓말입니다. 우리나라 안에서 지금 모든 사이비 이단들이 소위 말해서 천국을 만들어 나가는 곳이 있어요. 신천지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통일교도 있고, 그 외에 또 어쨌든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느 지역이, 여러 지역에 만드냐면 가평에다 말이에요. 가평. 가평에다가 그들이 만드는 곳이 막 곳곳에 있어요. 그 중심이 가평이에요. 전부 다. 그래가지고 사람들한테 이제 돈을 모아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지상 천국을 만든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불러 모으는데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전부 다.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예. 자, 하나님 나라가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 무엇이냐? 다른 거 다 제쳐두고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한 가지는 뭐냐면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네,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일단 요것만 기억하면 다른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안 맞으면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이게 안 맞으면 하나님 나라가 아니에요. 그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2000년 전에 오셨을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셨다. 왜? 예수님이 직접 오셨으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복음을 전파했잖아요. 뭐라고 전파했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워.
그렇죠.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천국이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 천국 다 똑같은 말이죠.
나라.
그런데 천국이 가까웠는데 왜 회개해야 됩니까?
천국이 가까이 왔는데 왜 회개를 해야 됩니까? 예. 그렇게 외쳤잖아요. 앞에 저 세례요한도 똑같이 외쳤거든요. 세례요한도 똑같이 외치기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외쳤고, 예수님이 똑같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천국이 가까이 왔는데 왜 회개를 해야 돼요? 왜 회개를 해야 돼요? 예. 예수님이 오시면 구원하시고, 구원은 곧 뭡니까? 심판하신다. 예. 이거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회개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시지. 예수님이 오시면 왜 예수님 오시는데 왜 회개해야 됩니까? 구원과 심판이 똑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다 구원받았으니까 걱정 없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다 구원받았으니까 걱정 없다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의 기준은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이 그 판결, 심판의 판결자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판결자이십니다. 우리가 판결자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옵시오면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는 임하셨다. 그래가지고 죽으시고 부활하셔가지고 다시 하늘에 올라가셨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12 제자들에게 이제 맡겼다. 그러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뜻이다. 아시겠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뜻이다. 그러면 12 제자들한테 열심히 기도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것을 하나님 나라가 임할 거니까 그것을 대비하고 준비하고 기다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열처녀 비유 알죠?
예.
그 이제 신랑을 기다리는 열처녀 비유.
기름,
다섯 처녀는 준비 안 하고 있다가 그 당시에 준비 안 하고 있다가 부랴부랴 신랑이 온다는 소리를 듣고 기름 사러 나갔을 때 그때 오죠.
기름 준비, 이름,
근데 준비하고 있는 처녀들은 예수님과 함께 신랑과 함께 들어가 버리죠.
맞아.
그거로 끝나버리잖아요. 그래서 언제 오실지 모른다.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12 제자들이 기다리고 있다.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는데 자기 역할을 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자기 역할을 하고 그 기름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으라고 했잖아요. 기름을. 예. 기름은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는데 기름은 제일 중요한 의미가 뭐냐면 성령님의 성령님. 근데 어쨌든 준비하고 기다리고 자기 역할을 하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으라고 했죠. 예, 그래서 그것을 기다리고 있는 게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오시기를 소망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왜 그게 똑같냐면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소망하고 있는 사람은 준비를 하는 거야. 거기에 따라서. 근데 하나님이 안 오실 것이다, 언제 오실지 모른다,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른다 이런 사람들은 준비를 안 하고 있을 거죠. 그죠? 그래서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보면 불의한 청지기가 어떻게 합니까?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게으른 청지기는 어떻게 합니까?
땅에
거기서 먹고 마시고 그 주인이 맡겼던 재산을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는 거라. 왜? 그 주인이 가가지고 언제 올지 모르니까, 올지 안 올지 모르니까 내 것처럼 사용하는 거라. 그런데 의로운 청지기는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항상 다른 그 자기한테 맡긴 이 집을, 주인이 맡긴 이 집을 잘 관리하는 거라. 왜냐하면 주인이 언제 어느 때 오실 줄 모르니까. 그게 바로 기도하는 사람의 자세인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 자세. 내가 어디에서 몇 시간을 기도했고, 내가 몇백 일을 기도하고, 내가 어디에서 금식을 하고, 그것도 중요한데, 그것도 뭐 안 중요한 게 중요한데, 그렇게 할 정도면 일상생활에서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내가 기도하고 열심히 집회 나가고 열심히 하는 게 맞아요. 그거 틀린 말이 아닌데 맞는데, 그러면 가정은요?
다른 거
그러니까 가정은 어떻게 하냐? 우리가 그랬잖아요. 그래서 가정은 하나님 알아서 하신다. 니는 나와가지고 열심히 봉사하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신다. 이렇게 그렇게 항상 다 가르쳤거든요. 그렇게 했고 실제로 그렇게 하고 다 가르쳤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것은 가정이라, 가정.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일이 가정에 충실하는 거라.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첫 번째 일이라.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예수님이 다시 오실 길을 내가 그렇게 기도한다면 나는 그것을 믿는 마음으로 그렇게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뭘 준비해야 되느냐? 기름을 준비하고 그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내가 준비해 나가고, 그리고 난 다음에 기름을, 그러니까 열 처녀가 기름을 준비하잖아요. 기름을 준비하는데 기름을 자기가 사는 거예요. 자기가. 누가 가서 주는 게 아니고 자기가 기름을 사는 거예요.
주는
자기가 필요한 기름은 자기가 사는 거예요. 예. 누가 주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성령님을 우리가 어디 가서 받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어디 집회 가면, 그래 어디 뭐 어떤 목사님이 안수하면 그런 게 아니라고요. 그런 게 아니라고요.
맞습니다.
그런 게 자기 믿음, 자기 하나님 앞에 자기 믿음, 그것을 고백하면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거지. 누가 아주 믿음이 좋으니까 그 사람을 따라가면 똑같이 받는 게 아니라고요. 또 그런 거 아니라고요. 예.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지금도 역시 동일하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기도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루셨고 제자들이 계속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이어나가듯이 교회가 제자들이 닦은 터 위에다가 계속 해나가는 거예요. 계속. 내가 계속 해 나가는 거예요. 내가 뭘 해 나가냐면 나에게 맡기신 것들을 내가 충실히 실행하면서 준비해 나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언제 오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예수님이 언제 언제 오신다 이렇게 말 안 하고 그날이 무엇같이 도적같이 오신다 했잖아요. 내일이라도 아니 오늘이라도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항상 충실하게 준비하는 것이 주기도문을 이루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다. 예수님. 이거 하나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우리가 천국 간다는, 죽으면 어디 갑니까? 천국 가죠. 죽으면 어디 가냐면 예수님에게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수님,
예수님에게. 그러면 죽어서 꼭 가는 게 천국이냐? 아니라고 했죠. 지금도 천국이라고. 지금 천국이 어디냐?
예수님, 함께
예수님과 함께하면 그게 천국이라. 예수님과 함께하면. 예수님과 함께하면 그게 천국이라. 그럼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그게 지옥인 거예요.
지옥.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그러니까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하는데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는 이제 그게 이제 내가 주기도문을 내가 내 것으로 받고 잘 실행하느냐 실행하지 못하느냐, 그렇게 달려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